안녕하세요. 프로골퍼 김현우입니다. 스윙은 똑같이 했는데 드라이버는 슬라이스가 나고 아이언은 드로우 또는 훅이 발생되는 경험 해보신 적 있지 않으세요? 그래서 우리 골퍼분들이 드라이버가 슬라이스 나는 분들이 왜 나는지, 그리고 아이언이 훅이 나는 분이 왜 나는지 그 부분을 교정할 수 있는 방법 두 가지를 이야기해 드릴까 합니다. 자, 일단 드라이버와 아이언의 차이점에 대해서 알아야 하는데요. 자, 드라이버 쓸어치는 걸까요? 찍어치는 걸까요? 네, 맞습니다. 드라이버는 쓸어치는 거죠. 제가 공의 위치를 이제 왼발 뒤꿈치에 놓고 어드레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셋업을 했어요. 우리 골퍼분들도 다들 왼발 뒤꿈치에 공을 놓고 계시죠? 자, 그러면 우리는 보통 체중을 드라이버는 오른발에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많게는 팔십 퍼센트를 놓아주세요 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 백스윙에 올라가서 올라가는 스윙의 궤도를 만들기 위해서 몸의 posture를 이렇게 기울어뜨리게 되는 거죠. 자, 그럼 우리의 중심점은 이곳이 됩니다. 그래서 백스윙에 올라갔다가 다운스윙을 하면 이 지점이 중심점이 되고 이제 올라가게 되죠. 자, 이렇게 올라간다라는 것은 즉 당겨진다라는 걸 뜻해요. 자, 이 말을 들었을 때 좀 어려우시죠? 그러면 제가 이걸 내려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이제 왼발 뒤꿈치에 이렇게 공을 놓았습니다. 그리고 백스윙에 올라가서 이렇게 내려오는 과정, 이 지점이 최저점이 되었다고 했죠. 자, 그리고 나서 저는 이제 이대로 스윙을 하겠습니다. 그럼 옆에서 봐주시면, 자, 훌라후프 라인이 또는 이 클럽에 지나가는 패스가 중앙에서 이 안쪽으로 돌아가는 과정에서 맞게 되는 겁니다. 우리의 중심점은 이곳이 되기 때문에 그 상태에서 스윙을 만들게 된다면 자연스럽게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깎여치는 스윙이 나오는 거예요. 그건 여러분들이 슬라이스가 나신다면 그것은 자연스러운 상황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자, 그럼 아이언은 드라이버를 쓸어치는 거에 반대로 찍어치는 게 되겠죠. 자, 공을 이렇게 놓고 저는 또 다시 어드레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어드레스를 보시면, 자, 공을 찍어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공을 때리고 공의 앞을 치라고 우리 많이 배우잖아요. 네, 기본적으로 당연히 맞는 얘기가 됩니다. 공을 치고 공의 앞을 칩니다. 그러면 즉 우리의 스윙의 궤적이 쭉 와서 공보다 어디를 치죠? 앞을 치죠. 네, 이렇게 백스윙 앞을 칩니다. 그리고 나서 스윙을 만들게 되죠. 그럼 이제 옆에서 한번 다시 한번 봐주시면 제가 이대로 훌라후프를 내려놔 볼게요.
자, 그럼 우리의 스윙의 이 지나가는 길은 어떻게 되죠? 자, 중심점이 오히려 찍어쳤기 때문에 공보다 앞이 만들어지죠. 그래서 공이 맞고 이렇게 나가면서, 즉 in, out이 만들어지게 되는 거예요. 드라이버는 왼쪽에 놓았기 때문에 왼쪽에 놓았기 때문에 저의 중심점이 이곳이니까, 즉 올라가서 당겨지는, 올라간다란 얘기는 당겨진다라는 겁니다. 당겨진다라는 것은 이제 out in으로 볼이 깎여 맞을 수 있는 확률이 높은 거고요. 그리고 아이언은 그에 반대로 백스윙에 올라가서 내려가면서 치기 때문에 최저점, 흔히 우리가 이제 로우 포인트라고 하죠. 최저점이 공보다 앞쪽이 되기 때문에 옆에서 보면 in, out이 발생을 하게 되는 거예요. 분명히 나는 똑같은 스윙을 했는데 왜 구질이 다를까요? 굉장히 이 부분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는 분들이 많이 있을 텐데요. 어, 그 부분은 우리 신체의 일부, 그 다음 스윙의 원, 공의 위치에 따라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너무 고민을 많이 하지 마시고 이제 스탠스만 한번 제가 바꿔가면서 드라이버와 아이언에 대해서 솔루션 지금 바로 소개해 드릴게요. 자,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아까 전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우리의 중심점이 이곳에 있기 때문에 스윙이 만들어지면서 최저점, 최저점은 공보다 뒤에서 만들어지죠. 그래야지 올라가는 상황에서 공이 맞기 때문에 그래요. 이렇게 대신에 어떤 게 생겨요? Out in, 스윙을 이렇게 반원을 그리는 상태치기 때문에 여기가 중심이 되기 때문에 out in으로 볼이 깎여 맞을 수밖에 없어요. 그럴 때는 우리가 이 모던 골프를 한번 교과서라고 하죠. 우리 골프의 교과서. 그 내용을 한번 참고해 보시면 되게 좋습니다. 자, 어드레스 상태에서 오른쪽 발을 한 일 인치 정도만 살짝 빼주시는 것을 저는 드라이버에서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상체 같은 경우도 살짝 우측으로 비틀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클럽을 이렇게 스퀘어하게 놓아주는 겁니다. 그렇게 된다면 자연스럽게 오른발이 좀 빠져 있기 때문에 우리가 흔히 많이 듣는 한시 방향으로 클럽을 보내라 이런 이야기 많이 듣잖아요. 그것을 맞추어서 스윙을 하면 in to in이라는 스윙이 나옵니다. 물론 정확히 데이터적으로 얘기하면 뭐 in to in이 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슬라이스를 방지할 수 있다는 거죠. 똑같은 스윙을 하더라도 아, 이 드라이버와 또는 우드까지도 살짝 오른쪽 발과 오른 어깨를 빼고 스윙을 해주신다면 훨씬 더 쉽게 슬라이스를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 자, 또 하나의 방법은 나는 이렇게 스탠스를 바꾸면 너무 어렵다라고 하는 그런 골퍼분들이 있습니다. 이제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어쩔 수 없이 좀 과도한 인아웃 연습을 해야 돼요. 그래서 집에서 테니스 라켓이라든지 아니면 배드민턴 라켓이 있다면 이 볼을 칠 때 옆면을 친다고 생각하지 말고 볼을 깎아 친다고 생각을 하시면 좋아요. 제가 한번 그 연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이 볼이 있다면 다들 측면을 강하게 빵 하고 때린다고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그런 생각보다는 우리는 이 백스윙에 올라가서 클럽이 내려오고 그래서 이 볼에 스핀을 건다라는 마음으로 드라이브라고 하죠. 요렇게 안에서 바깥쪽, 뭐 또는 탁구에서도 이렇게 스핀을 걸죠. 자, 떨어졌다면 이런 식으로 볼의 표면을 감아치는 그런 느낌으로 스윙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백스윙에 올라가서 이제 클럽이 뒤에 있다면 안쪽에서 이 손바닥은 지면을 보고 페이스면도 바닥을 보고 그대로 나가는 느낌. 자, 손바닥, 그 다음에 페이스면, 지면 보면서 그대로 몇 시 방향? 정면이 열두 시 방향이라면은 한 시 방향으로 쭉 밀어주는 거예요. 이제 스탠스와 이 몸의 정렬을 바꾸지 않았기 때문에 이때는 조금 더 내가 의도적으로 감아서 인, 아웃으로 스윙을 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어드레스를 한 상태에서 백스윙 올라가서 측면을 바로 치는 게 아니라 전 항상 이 공을 시계판으로 많이 이야기를 하는데요. 정면이 열두 시, 측면이 세 시, 아래가 여섯 시, 저기 타겟 방향이 아홉 시라고 가정을 한다면 처음에 어드레스 때는 세 시 방향에 클럽을 내려놨지만 항상 때릴 때는 네 시 방향에서 열 시 방향으로 클럽을 비껴준다라는 느낌으로 이렇게 마치 축구로 치면 이 코너킥을 치는 느낌으로 좀 더 볼을 감아주는 느낌으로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래야 공이 좀 클럽에 붙어가면서 방향도 그리고 거리도 굉장히 멀리 날아가게 돼요. 자, 이 볼에 측면이 아니라 나는 스핀을 주겠다. 그렇게 했을 때 굉장히 예쁘게 드로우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스트레스 받는 그 슬라이스에서 해방이 된다는 거죠. 자, 아이언 같은 경우는 드라이버의 반대가 되겠죠. 즉, 공보다 앞쪽을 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인아웃이 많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안에서 바깥쪽에 이 최저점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안에서 바깥쪽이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좀 빅 훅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보통은 미들 아이언까지는 발을 이렇게 일직선으로 놓으라고 하는데, 팔 번, 구 번 피칭, 웨지까지는 왼발이 한 일 인치 정도, 뭐 많게는 뭐 일 인치 반 정도 더 뒤로 많이 빼주시고 가슴도 살짝 오픈되는 것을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드립니다. 특히 아이언 같은 경우는 쓸어치는 게 아니라 찍어치는 거기 때문에 더더욱 왼발을 또는 왼쪽 어깨를 빼놓고 치는 게 훨씬 더 위에서 아래로 찍어치는 데 유리합니다. 반대로 얘기해 드려 볼까요? 왼쪽이 이렇게 앞으로 나오고 몸이 뒤로 간다고 한다면, 자, 이렇게 좀 누워서 치기 때문에 드라이버에 적합한 퍼올리는 스윙 또는 인앤아웃이 되겠지만, 반대로 이렇게 왼쪽을 오픈해 놓고 스윙하게 된다면 아무래도 아까 이전에는 좀 앞으로 밀어쳤다면 네, 몸을 가지고 볼을 곧장 치면서 안으로 가져가면서 훅이 났던 그런 부분을 해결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뭐 여러 가지의 방법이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우리 골퍼분들이 좀 마음에 드시는 걸 선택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 스탠스에 변화를 주는 게 가장 쉽고 효율적이라는 거죠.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드레스를 하고 왼발을 일 인치 빼준다. 자, 그리고 나서 스윙을 한다. 내 가슴을 정렬 맞추는 게 아니라 클럽 페이스는 목표를 받지만 내 가슴은 약간 타겟 방향으로 오픈, 그리고 스윙. 여기에서 스윙을 변화를 주지 않고 나는 어깨 정렬도 똑바로 놓고 내 스탠스도 똑바로 놓고 싶다. 이제 그런 골퍼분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 골퍼분들은 이제 아무래도 조금 더 안에서 바깥쪽으로 최저점을 만들고 좀 밀어치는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우리는 어드레스 상태에서 이 공을 바깥쪽에다가 놓고 이 공 치는 연습을 하시면 안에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밀어쳤던 골퍼분들에게 굉장히 효과적입니다. 자, 어드레스를 한 상태에서 이 왼쪽에 있는 공을 치기 위해서는 자, 측면에서 이렇게 안에서 바깥쪽으로 밀어치는 게 아니라 이 왼쪽에 있는 공을 치기 위해서 이렇게 몸이 앞으로 돌아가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바깥쪽으로 밀어서 빅 훅을 아니면 베이비 드로우를 조금 더 줄일 수가 있는 그런 드릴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어드레스, 이 공을 치기 위해서 스윙. 뭐 타구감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뭐 좋진 않겠지만 그래도 내가 너무 과도하게 인아웃으로 최저점을 만든다, 그리고 밀어친다 라는 골퍼분들에게 스윙에 또는 스탠스에 변화를 주지 않으면서 할 수 있는 굉장히 유익하고 좋은 솔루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레슨 많은 도움이 되셨나요? 오늘 레슨이 많이 도움이 되셨다면 아래에 좋아요와 구독 함께 부탁드리고요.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는데 감기 조심하시고 동계훈련 열심히 하셔서 내년에도 좋은 결과가 있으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김현우 프로였습니다.